그 다음 뭐야? 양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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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탄다. 뱀님 가져야 돼, 가져야 돼.
뭔데, 뭔데?
탄다. 나이스. 어.
어디 갔어, 아저씨?
어, 나, 어. 양송이 내고 일단. 그죠? 안정권 내. 실패해도 또 백사 점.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잘한다. 아이고. 아!
괜찮아요, 백사 점. 잠깐, 잠깐. 한 개 더 해야 돼.
야, 이거 점수 깎이면 안 돼.
한 개 더, 한 개 더 해야 돼. 한 개 더 해야 돼.
점수 깎인다. 점수 깎인다. 점수 깎인다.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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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뭘 할까? 뭘 할까? 양파?
시간 없어. 양파, 양파.
양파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십육 초 남았는데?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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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십육 초 남았는데? 십육 초 남았는데? 십육 초 남았는데? 십육 초 남았다고! 십육 초 남았는데?
냄비 갖고 와, <laughs> 냄비 갖고 와, 냄비 갖고 와, 냄비 갖고 와, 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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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비 갖고 와요, 냄비, 냄비.
안 된다! 안 된다, 선생아! 또 망했다! 망했다! 안 된다! 끝나라! 먼저 끝나라! 사 초만 좀! 사 초만 버텨라! 사 초만 버텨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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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깼다.
사 초만. 됐다!
<laughs>
와, 깼다. 아, 미치겠네.
아, 막판에 시꺼멓네 진짜.
아, 씨. 그거 왜 빠져가지고 말이야.
네.
내가 빠졌나? 기억이 안 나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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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엄마 빡센 거.
아, 여기 있네. 음.
갑시다. 이백 점. 이백 점?
이백? 좀 큰데?
이백 점. 아, 내일 근데 공, 노날이죠, 내일.
전 안 놉니다.
역시 노예 출신이군.
출신이라니요. 출신은 한량인데요. 뭔데 이거? 왜 이렇게 놀려?
뭐야 이거. 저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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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어딨어?
뭔데? 뭔데?
고기 어딨어? 고기.
저기 쪽에.
아, 미친, 이거 뭐야?
아이 미친.
아, <laughs> 장난치나 이거. 잠깐, 빵은 어딨어?
패티.
빵도 저기 있네. 오케이, 패티.
아, 거기부터 가져가야겠다.
빵, 빵, 고기부터 줘, 고기.
다져, 다져. 거기 다져. 다지는데 저쪽에 있는 거 아니야?
고기 더 줘요, 고기 더 줘.
아, 여기 있구나.
아니, 고기 더 줘.
다신 여기 안 오도록.
오케이.
이백 원이면 어? 한, 야, 뭐야, 토마토 주스도 있어?
어? 저건 또 뭐야? 아, 샐러드.
이거 왠지, 왠지, 왠지 이거 막판이다, 이거.
아.
이 정도면 막판이다, 이거. 그럼 햄버거 많이 안 나올 수도 있겠네.
자, 이거, 이거 햄버거 세트 완성.
제출 어디죠? 여기가 제출이구만. 제출해, 제출해. 나 안 보여, 지금.
나도 안 보여. 뭐야 이게 지금. 잠깐만. 그릇이 어딨죠? 아, 저기 있다.
써놓은 데, 써놓은 데가 어디지?
어, 이거 왜 이렇게, 아, 종류가 왜 이렇게 많냐?
아, <laughs> 다시 합시다.
잠깐만.
다시 합시다.
아, 정신없네.
햄버거 나올 때만, 햄버거 나올 때만 저거 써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햄버거.
돌리고.
자, 햄버거 고기. 그 다음에
아.
고기 두 개. 오케이, 햄버거, 햄버거 하나 더, 햄버거 하나 더.
토마토.
필요한 만큼만 갖고 오죠.
저 토마토 놔둘게요.
우리 고수니까. 오케이, 성, 돌리고. 자, 양상추.
상추. 내가 상추 가져.
에헤. 아, 오케이, 오케이.
상추는 내가 두 개 챙길 테니까 나머지 완성해줘.
아, 고기 더 필요하네. 접시.
접시 옆에 밑에 밑에.
상추, 상추.
거기 거기.
그 다음에 다 필요해, 다 필요해.
상추. 여기 상추.
주변에.
상추만 해서 내는 게 있네.
그런 게 있어요?
햄버거 햄버거. 빵 어딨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저거 지금 토마토.
토마토.
오케이, 그 내가 넣을게. 돌려, 돌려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고기 없어, 고기 없어. 돌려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아, 상추 하나 가져왔어야 되는데.
고기 한 개씩 가져옵시다 일단. 다져, 다져서 바로 구워, 바로 구워. 다져서.
나 토마토 가져옴.
오케이,
양파 세 개.
오케이. 좋았어. 돌려놓고 돌려, 돌려, 돌려. 이제 돼.
아야야야야야야. 돌려 돌려. 아, 너무 좁다 이거.
햄버거. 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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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정신이 없네. 아, 아, 아.
아, 심지어 설거지도 해야 돼.
개판이네 이거.
나 설거지 함 나. 그걸, 그걸 왜 거기 놔둬.
햄버거 완성. 햄버거 완성.
오케이, 오케이. 햄버거 이미 냈어. 아, 그것도, 그것도 내고, 그것도 내고.
접시.
양상추, 양상추 내야 돼. 양상추, 접시, 양상추.
이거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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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설거지.
접시에, 접시 양상추. 양상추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접시에 양파 스프.
에헤. 자, 이거 내고.
이것도 내고.
양상추 한 개 더 가져와야 되네. 토마토랑 양상추. 내가 할게, 내가 할게요, 이건.
오케이.
고기 구워줘요, 고기 구워줘요.
나 설거지하러 왔는데.
오케이, 설거지해요, 설거지. 어, 미안.
아!
냄비 빨리. 저기 없어, 저거 없어.
뭐 뭐.
어, 이거 가져감.
양상추 담아. 오케이 오케이. 고기 내가 다짐.
오케이, 설거지함, 나 설거지함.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양송이 세 개. 양송이 왼쪽이다. 내가 갖고 옴.
아.
<laughs> 양송이 세 개. 자, 그 다음에 양송이 다져야 돼.
오케이 오케이. 다지고 있어.
오케이. 그 다음에 뭐야?
양송이 됐고.
토마토 세 개. 토마토 어딨지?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돌려 돌려.
자, 고기, 고기 다 익었다, 다 익었다. 고기 탄다.
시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고기 어디다 씀?
양상추 스프 내야 돼.
고기, 고기 탄다.
아, 아.
야, 돌려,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돌려야 낼 수 있다.
오케이. 돌렸어, 돌렸어.
지금 당장, 당장 낼 수 있는 것만.
이십사 초. 토마토 주스 낼 수 있다, 이거. 토마토. 아, 시간 될라나?
뭐 때문에 이거 돌려.
내가 안 돌렸는데?
오케이, 오케이. 내가 돌림. 낼 준비, 낼 준비.
아, 잠깐만. 구 초 접시.
접시 올려놔. 접시 올려놔.
어, 어, 이걸 왜 돌려? 육 초, 오 초.
나 이거 길, 길 터놨음. 안 돼!
아, 쉣. 백팔십육 원. 와, 이거 냈으면 이겼다.
그니까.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상추랑 토마토가 있었나? 못 봤어.
한, 한 번 더 있네. 이게 막, 막판인 줄 알았. 이 정, 이 정도 핫 단체인데 막판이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일단 돌려서 고기부터. 아, 양상, 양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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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양송이, 양송이.
머쉬룸, 아니, 아니야. 스톱, 스톱, 머쉬룸, 머쉬룸.
오케이, 해줘. 갖다 줘. 한 개 더 갖다 줘.
야, 다음, 다음 요리 보고 돌립니다. 다음 요리 보고.
오케이, 양상추.
양배추 가지고 옵니다. 양배추 가지고 옵니다.
내가 갖고 오케이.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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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가지고 오면 바로 돌림.
예.
그리고 나 토마토 가지고 옴.
오케이.
어, 토마토 아니다, 여기. 그 토마토 가져와.
여기 토마토.
내가, 내가 이거 할게.
오케이. 냄비 없음, 냄비 없음. 돌려야 돼, 우리.
오케이.
그릇 없음. 햄버거 양상추, 양상추 한 개 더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양상추 여기 있어. 근데 빵, 햄빵을 안 가져왔어, 우리.
햄빵.
어.
야, 이거 리얼 헬스키친이다. 양상추에 송이스프 담고 넣고
돌립시다.
돌려, 돌려, 돌려.
나 햄빵 가져. 나 햄빵 가져.
오케이, 햄빵, 햄빵, 오케이. 나는 그러면은 양파.
나 이거 햄버거 만들어서 낼 테니까.
오케이, 나 양파 세 개.
아, 내는 거 지금 안 되는구나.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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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네네네. 아, 고기 구워야 되는데, 이거.
양상치만 해서 하나 내고.
그 다음에 양상치 하나, 햄버거 고기.
뭐야, 이거 왜 또 돌아갔어, 이거.
됐어요. 잘 돌, 잘 돌렸어요.
내 토마토 가져.
예.
다, 다, 다 빼옴? 다 빼옴? 다 빼옴? 돌림?
아, 잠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돌림?
됐어, 됐어. 돌려, 돌려.
저, 저거 좀 처리, 저거 좀 처리.
오케이.
이제 슬슬 설, 설거지 할 때 됐는데.
어, 맞아.
설거지 할 거.
우측에 쌓였어요.
내, 내가 저 가져올게.
오케이, 우측에 쌓였어.
써, 써. 그, 썰어, 썰어, 썰어. 요리해.
그 다음에 이거 그릇. 아, 그릇 없다.
햄빵 두 개, 토마토 세 개 필요.
오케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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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하고.
잠깐만, 이거 내 이거 아 뭐야 씨, 조졌다.
왜? 왜?
양파 버렸다.
어?
아, 양파 버려버렸어. 망했네. 아, 아 이걸 버리네. 어디 갔나 했네 씨.
양파 그럼 포기해, 포기해.
오케이, 양파 포기. 아, 그 다음 햄버거 너무 빡센데 저거.
내가 할게. 저 햄버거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됐고. 토마토.
잠깐만, 그릇이 여기 있다. 토마토 여기. 빡빡빡빡빡빡빡.
그거, 그거 동시에 두 개, 그 같은 거 두 개 보고 있으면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설거지 넣고 그 다음에 양파 돌려야 된다. 양파 양파. 일 분 일 분 일 분. 양파 왼쪽인가? 양파 왼쪽이네. 양파 세 개. 토마토 세 개.
오케이.
아, 안, 안 받아줘.
냄비 어디 갔어, 하나?
냄비 어디 갔어?
냄비 원래 하나밖에 없나?
그니까.
아까 버려서 그런가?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이거 안, 안 되냐, 이거.
그 양파인데요. 또 버렸어. 아니구나, 여기 있구나. 망했다. 삼십 초 남았다. 실패, 실패.
양파, 양파 넣어줘. 넣고, 토마토. 냄비 어디 갔어, 이거, 진짜. <laughs> 냄비 여기 있다.
냄비 원래 둘, 아, 여기 있잖아. 탄다, 탄다. 저거 제출, 저거 제출. 잠깐만.
돈 한참 모자란데요. 아, 아, 지지, 다시, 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돈 많이 모자라.
망했어.
아, 이번에 뭔가 그, 저게 안 됐어.
망했어, 망했어. 아까, 어, 아까는 잘 됐는데, 이거 아다리가 안 맞았어.
아, 양파 다시 <laughs> 돌려, 돌려.
양파.
제가 우측 가서 고기랑 햄, 햄빵 가져옴.
오케이, 오케이.
돌려, 돌려, 돌려. 그 다음에 양송이 세 개. 양송이 가져옴.
왜 이거 안 딸려, 이거.
양송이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셋. 오케이, 지나가고. 햄버거. 햄버거에 고기 넣고, 어, 이거 아닌데. 고기 넣고, 가져가서 소리 넣고, 그 다음에, 오케이.
그, 그 양파 그것도 제출해줘.
그 다음에 양송이 세 개 저기 있고, 불 타고 이거 챙기고, 오케이, 오케이.
고기 좀, 고기, 고기, 고기. 정리됐고.
돌리, 아, 양상추 두 개 가져오고, 하나,
잠깐만, 잠깐만. 내 설거지 할 거.
둘, 네. 가져오고, 땡, 돌릴게, 일단.
오케이, 오케이.
네.
양송이 빼, 양송이 빼. 다 됐다.
오케이. 예, 공간이 없어.
야, 접시, 접시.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예.
자, 햄빵, 햄빵 필요. 햄빵 됐고. 햄빵 하나 더 가져옴.
예.
고, 고기랑.
예. 예. 고기 가져오고, 고기 하나만 더 가져오고 돌리죠.
토마토 가져와.
하나만 더 가져오고. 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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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가져왔어.
고기 다시 하죠. 그 다음에 그릇. 아, 양송이 세 개 어떻게 됐지?
냈어.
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햄버거, 햄버거.
방금 냈어, 방금.
이거 하고 토마토 없나?
지금 고기, 고기 됐고, 토마토.
토마토 없어. 토마토 없어.
토마토 없네?
네, 돌려, 돌려, 돌려.
그럼 고기 있는 것만 낼까?
아니, 아니, 돌려, 돌려.
아니다, 아니다. 토마토 가져오자. 왼쪽 가서, 오른쪽 가서 햄버거 하나 더 해야 돼.
네. 토마토, 토마토 갈고. <laughs>
뭐야, 같이 더 내. 그 제출.
안 세출 안 돼, 지금 여기서. 돌려야 되는데.
이게, 이거 제출.
지금 필요한 거 뭐지? 양상추.
아, 너, 너, 토마토 하나 더. 아니다, 아니다.
아, 모를 때 햄빵 일단 하나 들고 와봐야지.
없어, 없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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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설거지 해야 되네. 설거지 좀 할게요.
아, 토마토, 토마토 주스 가져왔다.
배뉴 해줘요. 이 햄버거도 내줘요. 이 햄버거. 그 햄버거 접시 없어요. 위에, 위에 접시, 위에 접시, 메뉴에, 메뉴에, 메뉴에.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켜, 왜 켜.
아, 토마토 세 개, 토마토 세 개. 돌려야 돼. 빨리, 빨리 들어와서.
자, 자, 나, 나, 양상추 하나. 양상추 둘, 양상추 둘.
오케이, 양송, 오케이, 양송이 필요 없고, 들어와서 돌려, 돌려. 둘 가져오고 돌려. 들어오고 돌려요, 돌려요.
뭐야, 이거. 왜 안 돌아가?
아, 오십 초 남았는데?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토마토, 토마토 어딨지? 토마토. 아, 세 개 저거 날아가겠는데.
토마토 내가 가져올게, 내가 가져올게, 토마토는.
아, 지금 토마토 제일 급해.
토마토 주스, 이거 두 개 만들 수 있을라나?
그니까. 일단 토마토부터. 아, 한 개 날아갔다.
아까 우리 그 점수 어떻게 나온 거지?
그니까, 아, 뭐지? 와, 빡센데? 잠깐만. 아, 상추 나을걸, 진짜.
하나만 더 내면 상추 냈어, 지금.
아.
야, 어렵다.
와, 잠깐만. 이백 점 찍으려면 여기서 한 개만 더 내면 되긴 했는데.
두 개, 두 개.
아, 아슬아슬하네.
한 개 아니면 두 개.
오케이, 다시.
오케이. 느긋하게 하면 돼, 느긋하게. 느긋하게 하면 되는 거야.
음흠.
상추 이십이 점. 그러니까 원래 뭐든 뭐든 이십 점씩 줘요. 뭐든. 그래서 레시피 쉬운 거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이. 오른쪽 우측 우측 우측. 네, 써, 줄게요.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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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썰어. 그 다음 재료 뭐지? 혹시 모르니 상추.
그 다음 재료 뜨면 돌립시다.
네, 오케이. 상추 돌리고
나이스 샷.
토마토 토마토 썰어주고. 그 다음 재료 뭐지? 그 다음에 상추에 아, 도, 오른쪽 햄버거빵
접시 필요합니다. 접시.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다져요, 다져요. 고기 다져줘요. 고기 다져줘요.
아우, 자리가 없다.
자, 저거 저거 제출 안 했어요?
왜, 어, 잠깐만, 또 돌아왔어요.
왜 또 돌았어?
재시작?
아, 아직 괜찮아. 양송이 내고 차분차분히. 아, 양상추 어딨지?
양상추 오른쪽.
뭐야, 잘못했나? 아, 리 리 리 리. 망했어, 망했어.
와, 점점 어려워지는 느낌인데? 첫 판이 제일 잘 됐네. <clears throat> 햄빵, 햄빵.
양상추하고 다 갖고 와야 돼. 다 갖고 와야 돼. 됐어, 돌리지. 돌려서 들어서 돌려. 접시 안 필요 없어.
<laughs> 씨.
<laughs> 어, 양파 세 개. 그 필요 없어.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laughs> 일단 내비둬. 우측, 우측에 제가 갈게요.
내가 양파 가져올게. 내가 양파 가져올게.
어, 제가 우측 갈게요. 돌림, 돌림. 양상추 가져와야 돼. 제가 갔다 오면 우측. 양상추 하나 더.
양상추 하나 더.
토마토, 토마토 필요하네. 돌리고. 아, 미친. 양상추 잘못 썼다.
뭐야, 이거. 아이, 소화기 진짜. 버려.
양상추 잘못 갖고 왔다. 토마토 갖고 와야 돼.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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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돌려, 돌려야 돼. 들어서 돌리고. 어, 이거 자, 쓸 데가 있네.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오케이, 오케이.
넣어, 넣어, 넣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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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접시로 꺼.
네.
접시, 접시 갖고 와야 돼.
토마토. 접시. 설거지, 설거지.
예. 내가 설거지할게. 돌려, 돌려.
토마토 어딨어?
토마토 여기 없어. 돌려, 돌려, 돌려. 우측, 우측에 제가 갈게요. 햄빵. 어, 오케이. 제가 좌측 감, 제가 좌측 감. 토마토 감.
햄빵 여기 다 만들어놔서 토마토만 넣으면 돼, 여기.
오케이. 토마토 하나, 둘, 셋, 넷. 아! 아!
좋다!
아! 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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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줘!
돌렸어, 돌렸어.
빨리. 뭐야 이거? 양송이 하나밖에 안 넣었어. 이게 무슨 스프야 이거? 잠깐만, 햄버거.
햄빵 제출, 제출. 여기 접시 있네, 밑에.
아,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제가. 아, 이거 개판이다 이거.
저 양송이, 양송이, 양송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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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개판이야.
아니, 자꾸 햄빵인지 펴지는데. 아! 냄비 하나 어디 갔지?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있구나. 저 밑에 양송이 있는데 저거 제출해야 되는데.
제출이 아니라 아직 한 개밖에 안 들어갔어 저기.
아, 하기 안 들어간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끓이고. 이거 끓여야 돼, 끓여야 돼. 넣고.
에, 제가 그리. 양상추 좀 갖고 와야 돼요. 한 개, 한 개 갖고, 한 개 갖고.
오케이, 오케이.
돌리고.
뭔데, 뭔데?
아니, 안 돼, 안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제출하고. 햄버거빵, 햄빵, 햄빵. 돌려야 돼, 돌려야 돼. 햄빵은 있는데 고기 없어요. 양상추 이거 내고.
거기 가져와, 거기 가져와.
아, 이거 아직 못 내네. 고기, 고기, 고기.
나 토마토 가져와.
오케이. 우리 두 개만 더 내면 되거든요.
오케이. 여기다 햄빵 넣고.
에,
양상추 내야 되겠다, 이거.
에, 양상추 내고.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햄빵까지 하면 끝이다. 빨리 햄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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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빵. 햄빵, 햄빵, 햄빵. 나이스, 이백 원. 나이스. 아, 깎인다.
아니다, 깎인다, 이거.
잠깐만. 햄빵, 햄빵, 햄빵.
햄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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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빵 하나. 지금 딱 낼 수 있어, 낼 수 있어. 여기 접시 있어.
아, 그쪽이야. 이쪽, 그쪽이야.
햄빵 어딨어?
그쪽, 그쪽. 오케이, 나이스.
아, 됐다. 아직 끝났어, 끝났어.
안 깎였다, 안 깎였다.
아, 아.
오. 아, 빡셌다.
아이고야.
아, 저 자꾸 돌리는 거 겁나 힘드네.
이거보다 더 어려운 게 있다고? 끝난 것 같은데, 이제.
어, 끝인가? 아, 왼쪽에 뭐 하나 있네.
이제, 이제 막보. 막보 느낌이다, 이제.
음. 마지막으로 갈 준비가 되었구나.
아,
세상을 구하러 가보자.
가자.
가자.
뭐 이걸 어떻게 세상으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아, 노동, 세상을 노동자들이 구한다. 얘네 굶주린 자.
아, 아까 걔네.
입에 자꾸 쑤셔 넣어줘야 되나 보다.
진상손님이네.
음. 아니요, 로컬 멀티인데 화면 공유로 게임하고 있어요. 어이야 디야. 오.
모개뷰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야,
이제 본 게임을 시작하지.
아이고, 모개비님 열 개 감사합니다.
이제 본 게임을 시작하지.
Thank you.
저 이거 피자, 튀김, 찌개, 그리고 이미 그릇을, 그릇은 싱크대에 씻어야
다 있나? 아, 그러네. 와, 튀김이랑 다 있네.
<clears throat> 난이도가 갑자기 너무 올라가는 느낌인데.
아이, 스파게티 놈. 아우, 시끄러.
침착하게 합시다, 침착.
원리왈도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뭐지?
어헤야요 후호야 후보야요 헤오다요 허우가요.
열 개 감사합니다.
저 친구가 뭘 도와준다는 거지? 이동할 때 저 친구 타고 이동해야 되나 보네.
에? 어떡해. 잠깐만, 이거.
몰라.
아, 뭐야, 이거.
아이씨, 큰일이네. 나 막막한데. 일단 내가 설거지하고 있음.
예.
아니, 그거 써놓은 게 여기 있는데 그거 가져가면 뭐함?
아, 진짜?
써놓은 게 여기 있네요.
아, 미친. 썰어줘, 썰어줘.
근데 십이 분인데?
오, 몇 점 내야 되지, 이거?
몰라. 내가 썰어서 여기 가운데 놔둘게.
오케이, 오케이. 아! 미친.
세상에.
<laughs>
여기다 가운데다 냄비 하나 놔두면 되겠네.
예. 토마토. 아, 그 다음에 양송이.
재료도, 재료도, 재료 나한테 주고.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뭐야, 뭐야, 왜 이래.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그릇. 응? 응?
뭐야, 이거. 이 다 된 겁니까?
예.
와, 잠깐만. 야, 이렇게 빨리 뱉으면 어떡하냐.
내가 설거지야.
어, 완전 또, 오는 족족 똥으로 나오네. 똥이란다. 입으로 나오네.
토마토.
끓여, 끓여. 저거 일단 끓여.
오케이. 그 다음에 양파도 해야 되네. 양파. 이거.
토마토 끓이세요.
오. 뭐야, 여기 넘어와봐야 할 거 없어.
왜, 왜, 왜? 왜, 왜, 왜?
자, 자, 이거 갖다 주고. 이거부터, 이거부터. 냄비 비워줘. 내가 설거지 할게, 가.
오케이.
빨리 뱉어, 빨리 뱉어. 오케이.
선생님.
양파. 양파. 그 다음에 뭐지? 뭐 없는데?
안 나온다. 이게 일, 일 페이지 끝인가 본데?
이게 마지막. 어, 어, 일 페이지. 오케이, 오케이.
아, 시간 내에 모든 페이지를 완료해야 되나?
음, 그럴 것 같아. 그릇 준비. 자자. 그렇지, 그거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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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얍!
우와. 뭐야, 나 어디가? 나 어디가?
엄마야.
뭐야, 나 끌려갈 뻔했다.
이 페이지다. 자, 이번에 햄빵이네요.
햄빵 생겼네.
<clears throat>
고기도 생겼고. 자, 내가 이거 냄비 좀 세팅하고, 그걸 뭐 줘야 되죠?
아, 설마.
아, 아, 잠깐만, 위치 왜 이래, 길. 길이 바뀌었어. 뭐 줘야 되지?
뭐 줘야 되냐면 내가 썰 걸 주셔야 돼요. 썰 거 다 올려야 돼.
자, 햄, 햄빵, 고기.
어, 어, 미쳤네.
햄빵을,
위로 줘야 돼, 위로 줘야 돼.
햄빵을 일로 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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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냥, <laughs>
아! 조졌다, 이거. 아, 너무 정신없는데, 이거.
뱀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야채. 썰어주세요, 썰어주세요.
쌓인다, 쌓인다.
그 제출.
오케이.
토마토, 고기.
또, 또, 뭐 필요함? 썰거 주상.
썰 거? 일단 이거 제출.
오케이.
<clears throat> 아이라이. 그러면 다음은 양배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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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배추, 토마토.
오케이, 오케이.
다 썰면 됩니다.
양배추. 어, 어. 고기부터.
고기 하나 안 해도 돼. 고기 하나 안 해도 돼.
에헤.
고기 하나 빼고.
고기 갑니다.
어, 어, 어.
양배추. 토마토가 제일 마지막이네. 햄빵은 필요합니까? 햄빵. 혹시 모르니 햄빵.
햄빵 필요. 햄빵 필요. 그냥 고기 필요 없고. 햄빵. 이랑 토마토. 끝났어, 끝났어.
끝남? 오케이.
어.
후. 이 양송이 버릴까 이거? 거슬리네.
다 버려, 버려. 지금 안 쓰는 거 다 버려. 이거 제출 좀.
됐어.